집합 A는 일부터 n까지. 그럼 얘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커지는 거기 때문에 집합 A의 개수는 n개야. 이만큼이 n개라는 뜻이고요. 자, 이렇게 있을 때 x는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이와 삼은 집합 이와 삼은 x한테 포함되고 이 x는 또 a한테 포함된대. 그럼 얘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, 자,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이의 n개잖아. 이의 n승이잖아. 근데 거기서 이와 삼을 포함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두 개를 빼주면 되지. 그랬더니 뭐가 나온 거야? 집합 x의 개수가 백이십팔 개가 나왔다. 이렇게 생각해도 돼. 그럼 얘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이고 백이십팔은 이의 칠 제곱이야. 이의 육 제곱이 육십사니까 거기다 이만 더 곱해주면 되지. 그럼 이렇게 둘이 같아야 되니까 엔 마이너스 이가 칠이 되면서 n의 값이 뭐가 나오냐면 구가 나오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정답은 구가 되겠습니다.